조상훈 기자의 예리한 눈으로 바라본 세상. 공정한 뉴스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국민TV 라디오 조상운의 뉴스피드.
한국이 2015년 말로 예정된 전시작전통제권의 이양 시기를 연기해 줄 것을 미국 측에 제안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한미 양국 고위 국방당국자가 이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국회 국방위원회 민주당 김광진 의원 전화 연결했습니다. 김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광진입니다.
예. 전시작전통제권 이양 재연기 제안과 관련해서 정부로부터 국회에 대한 보고나 사전 설명이 혹시 있었습니까?
사실은 그동안 한 번도 이런 말이 없었고요.
네.
저희도 오늘 연합뉴스 기사를 받고 국방부 보도자료 오늘 3시에 방금 나왔던 거 그것만 본 게 다였습니다.
예, 사전에 어떤 보고나 설명조차 없었군요.
예. 사실 가장 최근에 6월 14일 날 저희 국방위 상임위가 있었는데요.
네.
그때까지만 해도 장관이 이와 비슷한 유사한 질문들에 있어서 재논의에 대한 생각은 없다라고 하고 명확하게 답을 한 적도 있습니다.
네, 그랬었군요. 오바마 대통령과 존 케리 이제 국무장관에게도 우리 정부의 입장이 전달됐다 이런 보도인데요.
예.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구체적 논의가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작권 이양 재연기에 대한 김 의원님 그 개인의 입장은 좀 어떤지 묻고 싶습니다.
사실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이 전작권 이양이 한 번 재연장이 됐었던 상황이죠. 연장이 됐었던 상황이고, 그로 인해서 많은 부분이 거의 다 개선이 됐어요.
예.
저희가 이양받을 수 있을 만큼의 능력도 배양이 됐고, 이런 입장은 사실 야당의 입장뿐만 아니라 그동안 군 스스로도 누누이 강조해 왔던 부분이거든요. 충분히 더 이상의 재연기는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갑자기 이 문제가 왜 튀어나오는지 저는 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한미 양국 그 지난 5월 정상회담에서 2015년 말 전작권 이양 방침을 이제 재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뭐 그런 보도도 일찍이 나왔었고요.
예.
그런데 두 달 만에 이제 우리 정부가 미국 측에 전작권 이양 재연기를 요청한 배경, 뭐라고 보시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방부에서 입장은 북핵 관계가 좀 안보 상황이 바뀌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국방부의 상황을 보면 아마 사실은 우리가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찌 보면 좀 많은 부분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스스로 조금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 충분히 우리 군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북핵을 이유로 들었다고 했는데요.
예.
단순히 이제 북핵 상황 때문에 다시 재연기 요청을 했을 것이다.
예.
이렇게만 보시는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근데 사실은 뭐 정치적인 이유로 생각을 해본다면 그 대통령께서 가셨을 때 한미 정상위 회담 시에 뭔가 이런 논의가 있었다면 그걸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때도 2015년에 이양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발표를 하셨고 국방장관 회담에서도 문제가 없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런 논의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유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서도 좀 설명을 하셨지만 전작권 이양 연기 이번이 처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참여정부 때부터 최근까지 어떻게 좀 흘러왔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가 2005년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제 자주국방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전작권을 우리가 이제 좀 가져와서 명실상부한 자주군대가 돼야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좀 하셨고, 그래서 이제 몇 년간 좀 SCM이라고 하는 국방장관 회담을 통해서 2007년 2월 달에 2012년 4월 달에 이양하도록 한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었죠.
예. 예.
그래서 한 5년 정도의 준비 기간을 뒀었는데 그 중간인 2009년도쯤에 당시 이제 천안함 문제나 뭐 이런 것들이 좀 터졌어요.
예.
그러면서 좀 안보 상황에 문제가 있고 조금 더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3년을 연장해서 2012년 12월까지 하는 걸로 합의를 했었죠.
예, 2015년 12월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처음 그 연기했을 때는 이제 이명박 정부 때 연기를 한 거네요, 결국은.
예, 그렇죠.
예. 그리고
2009년 10월 22일 날 했습니다.
예. 다시 지금 이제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재연기 제안이 지금 나온 거고요.
예.
예. 전작권 이양은 자주 국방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좀 참여정부 때부터 이제 심혈을 기울였다는 그런 부분인데요.
예.
이렇게 좀 이양을 자꾸 연기하면 자주국방 그런 슬로건하고 좀 반대로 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예. 예. 사실 근데 뭐 전작권 전환 문제는 참여정부에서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만 참여정부의 사안이나 특정한 자주국방이라고 하는 슬로건의 문제를 좀 떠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건 주권국가로서의 당연한 권리라고 하는 것인데요. 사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그 전쟁이 일어났을 때의 작전권을 다른 나라에 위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간혹 뭐 유엔이나 이런 경우에 위임하는 국은 있습니다만은 다른 나라에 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건 주권 국가로서의 기본적인 방침에 좀 위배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우리 정부가 제안을 했지만 앞으로 이제 미국이 어떤 입장을 보이느냐, 이것도 좀 관심인데요.
예. 예.
그 미국 측의 반응, 지난번 한 차례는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동의를 해서 어떤 정치적 판단이 있었다, 이런 배경이 나왔는데요.
예. 예. 예.
이번에는 좀 어떨 거라고 보시는지요?
미국 입장에서를 보자면 미국은 뭐 굳이 계속 권한을 준다고 하는데 반대할 이유는 없겠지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동안 지속적으로 한국이 원한다면 계속 할 수 있다. 한국이 원한다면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식의 논조를 계속 해왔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만약 우리 정부가 공식적으로 제안을 한다면 미국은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측은 재연기 요청에 대해서 아마 제안을 수용할 것이다.
그렇죠.
예.
미국은 있는 권한인데 굳이 내놓으려고 하는 생각은 갖지 않겠지요.
예. 그동안 보수단체들이요, 그 한미연합 방위의 필요성을 이유로 이제 전작권 그 이양에 좀 반대를 해왔습니다.
예. 예.
그 전작권 이양에 따른 그 안보 공백이 있는지, 그 이들 단체의 주장대로 말씀이죠.
예. 예.
만약에 있다면 그게 어느 정도로 평가를 하십니까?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꼭 보수 단체뿐만 아니라 국민들도 약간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건 군의 공식 입장이기도 합니다.
예.
이 전작권이 전환된다고 할지라도 현재 주한미군이 한 28,000명 정도가 상주하고 있거든요.
예.
이 인원은 단 한 명도 변동이 없습니다. 예, 주한미군이 철수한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또한 여러 가지 지원 시스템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정찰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는데 이런 시스템 자체도 철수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전쟁이 일어났을 때의 권한 자체를 누구에게 두느냐 이 문제만 좀 변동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생각하시는 그런 안보 공백이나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서 언급은 해 주셨지만, 그 우리의 군 작전권, 뭐 역사적으로 따져본다면 이제 1950년 6.25 전쟁 때 넘어가서 전작권의 경우에 이제 63년째 그 미국 손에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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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주권 국가에서도 뭐 미국과 군사동맹을 맺은 나라들이 여러 있습니다.
예. 예.
이와 같은 사례라든가 혹은 또 유사 사례 있습니까?
그 작전 통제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아닌 평시의 작전 통제권이 있고요.
예.
그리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시 작전 통제권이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전쟁이 일어나고 전시와 평시를 둘 다 유엔군에게 이양을 했다가 평시의 작전권은 1994년에 주한미군으로부터 환수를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는 이제 전시의 작전권만 아직 못 받고 있는데요.
이 권한, 전쟁이 일어났을 때 본인 국가의 전쟁을 어떻게 치를 것인가의 권리를 다른 나라에 위임한 나라는 전 세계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에만 지금 미국에 전시 작전권을 쥐어지고 있는데
예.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신생국이나 일종의 내정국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유엔에게 위임한 경우, 이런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그 유엔 평화유지군이라든가 이런 다국적군, 예, 이런 사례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또 국민들의 관심의 하나가 이 전작권 이양 연기 문제요.
예. 예.
이명박 정부 때도 별다른 논란 없이 좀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이런 기억인데요.
예.
국회 동의 절차라든가 이런 거 없이 정권 차원에서 결정할 수 있는 사안입니까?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 뭐 헌법소원이 제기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제도적으로 맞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입장들이 좀 확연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저희 헌법, 오늘 제헌절이기도 한데요. 헌법 제60조에 보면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부담을 지우는 조약에 대해서는 국회 체결이나 비준 동의권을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국회에서. 그래서 전작권 전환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큰 문제인데 당연히 국회의 권한이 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입법부의 입장이고요.
예.
청와대에서는 이게 군사주권에 대한 것이어서 특별한 제약으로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입장들은 좀 나뉘어지고 있는데요. 현실적으로는 국회 동의 없이 지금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법적인 체크를 다시 한번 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관련해서 오늘 국방부 보도자료는 나왔다고 하지만, 조만간 국방위 소집해서 이 문제 좀 다룰 그런 계획이나 여야 간에 논의가 되고 있는 사항이 있는지요?
예. 예. 현재는 저희가 뭐 이 사안은 아니고 FX 비행기 구입 관련해서 26일 날 회의가 잡혀져 있습니다.
예.
근데 앞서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가 터진다고 하는 것을 지금 제가 기사를 보고 안 거거든요.
예.
저뿐만 아니라 모든 국방위원들이 그럴 텐데요. 그래서 아마 이와 관련해서는 오늘쯤에 아마 양당 간사들이 좀 논의를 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새누리당 위원들은 좀 먼저 알지 않았을까요?
근데 통상적으로 뭐 여야의 의원들을 그 상임위 의원 정도에게는 그래도 좀 같이 알려주기 때문에 새누리당이 알아봐야 그렇게 빨리 뭐 미리 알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최근 NLL 포기 발언 주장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관련해서도 이제 국방부가 그 입장을 냈다가 또 번복하고 그랬는데요.
번복하고, 뭐, 예, 예.
관련해서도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국방부의 이런 태도, 그리고 국회 차원에서 이 문제 좀 다루실 의향이 있으신지요?
예. 물론 상임위가 열리면 그거에 대한 책임 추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지금 확인해야 될 부분들은 과연 대변인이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을 장관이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했느냐 아니냐의 문제예요.
예.
지금 저희가 보고를 받고 제보를 받는 것은 장관의 생각과 다르게 대변인이 임의로 그런 발표를 한 거다. 청와대의 뜻에 따라서 이런 주장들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예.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좀 판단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군이 그런 식으로 너무 정치적인 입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아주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제보가 사실이라면 국방부 대변인은 국방부 장관의 지시를 받는 게 아니라 청와대의 지시를 받는다.
예.
물론 뭐 청와대 군 최고 통수권자가 있긴 합니다만은 앞으로 국회에서 좀 철저히 따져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일정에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회 국방위원회 민주당 김광진 의원이었습니다.